할렐루야. 오늘 매일 주님과 함께 찬송가 사백사십오 장입니다. 태산을 넘어 험곡에 가도 부르며 시작하겠습니다. 태산을 넘어 험곡에 가도 빛 가운데로 걸어가면 주께서 항상 지키시기로 약속한 말씀 변치 않네. 하늘의 영광, 하늘의 영광 나의 맘속에 차고도 넘쳐 할렐루야를 힘차게 불러 영원히 주를 찬양하리. 캄캄한 밤에 다닐지라도 주께서 나의 길 되시고 나에게 밝은 빛이 되시니 잃어버릴 염려 없네. 하늘의 영광, 하늘의 영광 나의 맘속에 차고도 넘쳐 할렐루야를 힘차게 불러 영원히 주를 찬양하리. 광명한 금이 마음에 많아 찬란한 천국 바라보고 할렐루야를 힘차게 불러 날마다 빛에 걸어가리. 하늘의 영광, 하늘의 영광 나의 맘속에 차고도 넘쳐 할렐루야를 힘차게 불러 영원히 주를 찬양하리. 아멘. 오늘 매일 주님과 함께 함께 나눌 말씀은 열왕기상 일 장 십일 절에서 이십칠 절까지의 말씀입니다. 봉독은 십일 절에서 십사 절까지의 말씀을 봉독하겠습니다.
나단이 솔로몬의 어머니 밧세바에게 말하여 이르되 학깃의 아들 아도니야가 왕이 되었음을 듣지 못하였나이까. 우리 주 다윗은 알지 못하시나이다. 이제 내게 당신의 생명과 당신의 아들 솔로몬의 생명을 구할 계책을 말하도록 허락하소서. 당신은 다윗 왕 앞에 들어가서 아뢰기를 내 주 왕이여, 전에 왕이 여종에게 맹세하여 이르시기를 내 아들 솔로몬이 반드시 나를 이어 왕이 되어 내 왕위에 앉으리라 하지 아니하셨나이까. 그런데 아도니야가 무슨 이유로 왕이 되었나이까 하소서. 당신이 거기서 왕과 말씀하실 때 나도 뒤이어 들어가서 당신의 말씀을 확증하리이다. 아멘. 잠시 기도하겠습니다. 은혜로우신 주님 감사합니다. 우리 주 예수 그리스도의 십자가 사랑 보혈의 능력으로 우리를 죄와 사망의 권세에서 건져내 주시고 영원한 생명을 주시니 감사합니다. 그 크신 사랑과 은혜로 인하여 우리를 천국 백성 삼으시고 하나님 자녀 삼으시고 또한 오늘의 삶도 성령 안에서 이끌어 주시니 감사합니다. 주님 홀로 영광 받아 주시옵소서. 우리들의 평생에 늘 주님을 송축하며 주님의 이름으로 인해 기뻐하는 모든 권속들 되게 하여 주시옵소서. 때로는 죄의 미혹 속에 우리가 빠지며 주님 앞에 범죄하는 모습이 있음을 고백합니다. 우리의 생각이, 우리의 마음이 무뎌짐으로 인하여서 주님을 슬프게 하는 그런 모습이 있음을 고백합니다. 주님 용서하여 주시옵소서. 우리를 새롭게 하시고 성령 안에서 늘 주님만 바라며 주님만 기대하며 주님만 소망하며 주께 더욱더 가까이 가까이 나아가는 모든 주의 백성들 되게 하여 주시옵소서. 이 시간 말씀을 대합니다. 성령께서 친히 이 말씀 조명하여 주시사 깨닫게 하시고 아멘으로 화답케 하시며 순종케 하시며 하늘로부터 내려오는 신령한 복을 누리는 모든 주의 백성들 되게 하여 주시옵소서. 감사드리며 예수님 이름으로 기도드립니다. 아멘. 어, 아도니야의 왕이 되려는 모의와 그들의 잔치, 즉 왕으로서 스스로를 선포하는 그 자리, 아도니야가 그렇게 선포하는 자리에 초대받지 못한 사람들이 우리가 지난 본문을 어, 보았듯이 있었습니다. 솔로몬과 선지자 나단, 브나야, 그리고 용사들입니다.
어, 그러나 다윗은 이 사실을 알지 못하는 것 같습니다. 나단, 선지자 나단이요 솔로몬의 어머니인 밧세바를 찾아가서 학깃의 아들 아도니야가 왕이 되었음을 듣지 못하였나이까 라고 하면서 긴급하게 소식을 전합니다. 이것은 마치 압살롬이 반역을 일으켰을 때와 상당히 비슷한 상황으로 보여집니다. 어, 아도니야가 왕이 된다면 원래 왕이 되어야만 하는 솔로몬은 또 숙청당할 수 있게 되는 것이고 또한 그의 어머니 밧세바도 마찬가지인 것이죠. 왕위를 그렇게 찬탈한 이후에 후일에 있을 문제를 제거하기 위해서 솔로몬이 첫 번째 제거 대상일 것이죠. 그래서 나단은 밧세바와 솔로몬의 생명을 구할 계책을 어, 말합니다. 십삼 절과 십사 절에서요. 당신은 다윗 왕 앞에 들어가서 아뢰기를 내 주 왕이여 전에 왕이 여종에게 맹세하여 이르시기를 내 아들 솔로몬이 반드시 나를 이어 왕이 되어 내 왕위에 앉으리라 하지 아니하셨나이까. 그런데 아도니야가 무슨 이유로 왕이 되었나이까 하소서. 당신이 거기서 왕과 말씀하실 때 나도 뒤이어 들어가서 당신의 말씀을 확증하리이다. 아멘. 어, 다윗은 이미 솔로몬이 왕이 될 것이라고 맹세하며 약속한 것으로 보여집니다. 성경의 다른 부분에서 이것에 대해서 이제 기록되어 있지 않기 때문에 우리가 어, 어떤 상황에 어떻게 그렇게 말했다라는 건 알 수 없습니다. 하지만 어, 나단도, 선지자 나단도 그것을 또 자신이 어, 밧세바를 뒤따라 따라 들어가서 그것을 확증하겠다라고 하는 것을 보면은 어, 이미 나단도 그것을 알고 있다라는 사실을 볼 수 있습니다. 그리고 어, 또 그것이 또 하나님 앞에서 또 합하다라는 것도 이제 선지자 나단의 경우는 어, 다윗이 범죄하였을 때 그 범죄함을 어, 알려주었던 선지자이고 또 어, 하나님께서 다윗에게 그 왕위가 견고하리라 말씀하실 때 또 나단 선지자를 통하여서 하나님께서 말씀하셨습니다. 그렇기 때문에 이제 나단도 그것을 분명히 또 알고 있고 또한 그것을 확증하면서 어, 왕이 그 역할을 어, 온전하게 할 수 있도록 어, 지금 돕기 위해서 또한 어, 지금 역할을 하고 있는 것입니다. 어, 그리고 이제 밧세바는 다윗에게로 향합니다. 아주 긴급한 어, 그런 상황 중에 급하게 향하는 것이죠. 십오 절에서 보듯이요, 다윗은 심히 늙었습니다. 어, 그래서 육체적으로도 어, 굉장히 힘든 상태이면서 동시에 또 정치적으로도 어, 제대로 그 일들을 하고 있지 못하다라는 사실을 또 보여주고 있는 것이죠. 밧세바가 절하자 이제 무슨 일이냐 하고 반응하지만 무슨 일이 일어나고 있는지 전혀 알지 못합니다. 어, 다윗의 육체적인 무기력, 정치적 무기력, 이 두 가지 모습을 보여주는 것이죠. 밧세바는 아도니야가 왕이 되었어도 다윗은 알지 못하고 있다라고 그렇게 말하고 있습니다. 분명히 솔로몬이 왕위에 앉으리라 라고 그렇게 맹세하였지만 지금 현실은 그렇지 않게 아주 다르게 급박하게 돌아가고 있다라는 사실을 밧세바가 다윗에게 알리고 있습니다. 또한 아도니야가 잔치를 벌이면서 왕의 모든 아들과 제사장 아비아달과 군사령관 요압을 청하였다라는 사실. 제사장을 이제 초청했던 것은 이제 신정 통치, 하나님께서 통치하시는 나라에서 그 신정 통치의 그 합당함과 그리고 군사령관 요압을 청하였다라는 것은 군사력을 장악하는 것도 말하죠. 그리고 왕의 모든 아들, 그래서 그 나라에서 어, 그 신분적으로 어, 그 자리에 있는 자들의 모든 인정을 아도니야가 다 받겠다라고 하는 것이죠. 그런데 그들은 다 초청하여서 그렇게 잔치를 벌이면서 왕이라고 하고 있는데 솔로몬은 초대하지 않았다는 것이죠. 그래서 왕이, 다윗 왕이 속히 누가 왕인지를, 누가 진짜 자신이 후계자로서 넘겨주게 될 왕인지 공표하여야 된다는 사실을 말하고 있습니다. 아직까지는 그래도 다윗이 왕이고 다윗을 통해서 누가 후계 왕인지 어, 여전히 공표되지 않았기 때문인 것이죠. 그렇게 하지 않고 혹여라도 다윗이 죽는다면 밧세바와 솔로몬은 반역자로 억울하게 오히려 몰려서 죽게 될 것이라고 하면서 또 속히 선포될 것을 어, 청하고 있는 것입니다. 그리고 약속대로 밧세바와 이야기한 대로 이어서 선지자 나단이 들어옵니다. 선지자 나단이 들어와서 다윗 왕에게 언제 아도니야가 왕위에 앉을 것이라고 어, 나단 자신에게 말씀하신 적이 있습니까? 라고 묻는 것이죠. 그런 적이 없다라는 것이죠. 그런데 그가 모든 일을 초청하여서 아도니야가 모든 사람을 초청해서 잔치를 벌이면서 모두가 아도니야를 왕이라고 칭하면서 먹고 마시고 있다라는 것을 말해 줍니다. 이십칠 절 말씀을 읽어보겠습니다. 이것이 내 주 왕께서 정하신 일이니이까. 그런데 왕께서 내 주 왕을 이어 그 왕위에 앉을 자를 종에게 알게 하지 아니하셨나이다.
어, 아까도 나눴지만 다윗은 어, 그렇게 어, 나단은 다윗 옆에서 하나님의 말씀을, 하나님의 뜻을 순전하게 전달해준 선지자입니다. 다윗이 밧세바를 범했을 때도 또한 어, 하나님께서 다윗의 왕좌가 영원할 것이라고 사무엘하 칠 장이죠. 거기서도 말씀을 전달해준 자, 바로 나단 선지자죠. 어, 다윗의 옆에서 하나님의 말씀을 가장 신실하게 그 어떤 순간에서도요, 어, 전달해준 자로서 다윗의 노년 그 마지막까지 충실히 그가 그 말씀을 어, 하나님의 말씀을 전하는 자, 가지고 있는 자로서 그 역할을 수행하고 있는 것을 보게 됩니다. 또 그렇기 때문에 또 다윗도 나단을 신뢰하였을 것이고 또 그 관계가 잘 유지됐을 것입니다. 어, 그러므로 이제 말씀을 전하는 자들에 대해서 잠깐 생각해 본다라면 그 죄에 대해서 말하는 것을 회개하고 하나님께 돌이켜야 된다라는 그것을 말하기를 주저하지 말아야 된다라고 어, 분명히 또 보게 되는 것이죠. 물론 주님의 이름으로 축복하는 것도 당연히 있, 있으면서도 또한 동시에 어떤 잘못된 것이 있다 그러면은 그것에 대해서 주님께서 왜 그것을 슬퍼하시는지, 그 범죄함에 대해서 왜 하나님께서 어, 안 좋아하시는지에 대해서 분명하게 말해주면서 그것을 가르쳐줄 의무가 분명 말씀을 전하는 자에게 있고, 또 성도는 또 그런 관계 속에서 말씀을 전하는 자와 함께 교제하면서 또한 주님을 더욱더 찾아가고 주님께서 가르쳐주시는 길로 더욱더 신뢰하며 나아가야 될 것입니다. 어, 또 말씀을 전하는 자가 늘 충실하게 어, 하나님의 말씀을 어, 전달하면서 하나님 앞에 두렵고 떨림으로 또 말씀을 들고 서야 된다라는 사실도 또 생각해 보게 됩니다. 아무튼 다윗과 선지자 나단은 그렇게 긴밀한 관계로서 어, 있는 모습을 보게 됩니다. 어, 우리도 인생에서 또 결정에 대한 문제에 직면할 때가 상당히 있지 않습니까? 어, 다윗이 아들에 관한 문제나 왕위에 대한 것을 속히 결정하지 않고 어, 어찌 보면 조금은 우유부단하게 그냥 둠으로써 상황이 악화된 부분이 또 분명하게 있다는 것도 생각해 보게 됩니다. 또 그럼에도 하나님께서는 그것을 헤쳐나갈 수 있는 방법을 선지자를 통해서 또 제시해 주시고 있는 것이죠. 오늘 본문의 시작에서 나단이 밧세바에게 방법을 알려주고 또 다윗에게 이 부분에 대해서 확실히 하고 있는 것을 보게 됩니다. 오늘 우리에게 가장 중요한 것은 하나님의 말씀이 우리에게 주어졌다라는 것입니다.
어, 분명히 하나님께서 이 주어진 말씀을 통하여서 각자에게 또한 물론 어, 강단에서 목사가 어, 선포하는 말씀이 있지만 하나님께서 이 말씀을 통하여서 주시는 또 개인에게 주시는 그 말씀들도 또한 있다라는 것입니다. 이 성경이 우리들의 손에, 저와 여러분의 손에 주어져 있고 또 우리에게 길을 제시하시고 인도한다는 사실인 것이죠. 그래서 우리의 삶의 순간 속에서 어렵고 힘든 시절이 있지만 그때마다 방향을 제시해 주시는 그 말씀 분명히 있지 않습니까? 나에게 힘을 주시는 말씀, 나에게 확신을 주시는 말씀 분명하게 있지 않습니까? 그러므로 그 말씀을 붙드시기를 축복합니다. 주님께서 인도하시는 길, 주께서 말씀하시는 길로 걸어가면서 순종함으로 그 믿음을 드림으로 승리하는 모든 성도님들 되시기를 축복합니다. 오늘도 우리 주님께서 내려와 주시는 복으로 충만한 이 하루가 되시기를 주 예수 그리스도의 이름으로 축원합니다. 기도하겠습니다. 은혜로우신 주님 감사합니다. 우리 주님의 사랑과 은혜로 날마다 우리를 붙드시고 인도하여 주시니 감사합니다. 우리 삶 속에서 때로는 결정하기 힘들고 어려워서 허덕일 때도 있음을 고백합니다. 이것이 잘한 결정인가 잘못된 결정인가 라는 그 고민을 할 때도 너무나 많이 있습니다. 그 모든 순간 주님을 의지하고 주의 말씀을 의지하는 주의 백성들 되게 하여 주시옵소서. 우리 하나님께서 이미 성경을 통하여서 그 답을 주셨다라는 사실을 우리로 알게 하시고 말씀에 더욱더 귀 기울이고 우리의 눈을 말씀을 향하여 두며 늘 주님께서 주시는 말씀 속에서 우리들의 인생길을 걸어가는 주의 백성들 되게 하여 주시옵소서. 또한 이 길이 참된 축복의 길이라는 사실을 알고 더욱더 깨어있는 우리가 되게 하옵소서. 기도의 제목들이 있습니다. 우리 성도들 각자의 모든 기도의 제목들, 가정의 기도의 제목들 우리 주님 아시오니 응답하여 주시옵소서. 살아계신 하나님의 놀라우심으로 오늘도 임하시고 그 간구 속에 역사하여 주시옵소서. 육신의 연약한 자들이 있습니다. 주님 치료하여 주시옵소서. 주님의 능력의 손으로, 권능의 손으로 만져주시고 치료하여 주시옵소서. 긍휼히 여겨 주시옵소서. 주님 자비를 베풀어 주시옵소서. 오늘의 삶 속에서 우리 주님께서 함께 하심을 믿습니다. 오직 주만 바라보며 주님만 신뢰하며 믿음으로 걸어가는 모든 권속들 되게 하여 주시옵소서. 여호와는 네게 복을 주시고 너를 지키시기를 원하며 여호와는 그 얼굴을 네게 비추사 은혜 베푸시기를 원하며 여호와는 그 얼굴을 네게로 향하여 드사 평강 주시길 원하노라. 주님 말씀하셨으니 언약하신 대로 오늘도 임하여 주시옵소서. 감사드리며 예수님 이름으로 기도드립니다. 아멘.